골프 라운딩도 식후경이라.
<laughs> 아, 그렇지.
예. 이 모든 게 예, 좋은 거 좋지만 밥부터 먹어야
그럼 그럼.
맞아,
되니까.
배고파 그래도.
맞아.
맞아요.
제대로다,
아,
아, 야, 알베야, 너
진짜.
어머, 오빠 다 먹을 수
예술이다.
어떻게?
있어?
잘 시켰다.
아, 야, 야, 이거 봐, 뭐 그냥.
조금만 줄게.
아, 진짜 짱이다.
잘
자,
아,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음, 어때?
배 어때?
맛있어?
완전 신기해.
일본 사람 인정?
응, 대박.
와,
비린내 하나도 안 나.
음, 어때 오빠?
난, 난 지금 잘 비비고 있어.
맛있어? 음,
아기만 하면 그냥.
아,
음, 음,
아, 나온다. 헬리콥터 나왔어. 헬리콥터 나왔어.
멀시영.
헬리콥터.
음.
나 신기하다.
와.
아니,
신기해.
아, 나 지금 너무 행복해.
나도 나도 너무 행복해.
와,
음, 음, 깨바테, 깨바테.
어, 케밥대.
야, 왔대.
음.